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서 전달해드리는 코인 원정대의 아나운서 유비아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에서 촉발된 전 세계적 위험자산의 급락, 비이성적인 움직임이었다라는 지적이 있지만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의 반등은 당분간 제한적일 것이다라는 견해가 적지 않습니다. 추가 조정을 경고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생방송 중 발표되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 이후 변동성이 강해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쭉 저희 코인 원정대와 함께 하시면서 투자 전략 세워가시죠. 같이 알아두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서울 남부지검 가상자산 범죄 합동수사단은 유명 배우를 앞세운 스캠코인, 일명 사기 가상화폐로 투자자들로부터 약 150억 원을 가로챈 혐의에 A씨를 구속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스캠코인 전문 처리업자인 A씨는 2021년 1월부터 4월까지 이 퀸비코인 발행업자와 공모해 허위 공시, 시세 조종 등 수법으로 코인 투자자 9천 명으로부터 이 150억 원을 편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퀸비코인은 한때 배우 배용준 씨로부터 투자받은 점을 홍보해 최대 거래량이 무려 1,200억 개에 달할 정도로 인기를 누렸지만 주가 조작 등으로 결국 상장 폐지됐죠. 검찰은 앞서 퀸비코인 개발업체 실운영자와 대표 등 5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블록체인 기술로 항공 화물 처리 비용을 절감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와줬습니다. 기업용 블록체인 서비스 기업인 아벤투스가 블록체인 기반의 공급망 솔루션을 이용, 항공사들이 항공 화물과 관련된 비용을 7% 절감할 수 있다라는 내용의 연구 결과를 발표한 겁니다. 업무 환경 개선에 힘입어 소통 오류 역시도 90%가 줄어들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1990년대부터 사용해온 항공화물 탑재 장치, 이 ULD로 인한 인적 오류를 무려 블록체인으로 줄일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게다가 항공사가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할 경우 매년 부담하는 이 ULD 관리 시스템 비용 16억 달러, 한화로 2조 2028억 원을 절감할 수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 SEC는 2020년 12월 리플이 법에 의한 공모 절차를 제대로 거치지 않은 불법 증권이다라는 이유로 발행업체 리플랩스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었죠. SEC는 리플랩스가 약 8억 7,600만 달러의 민사 벌금과 같은 금액인 이익 반환금, 1억 9,800만 달러의 이자 등을 포함해 모두 약 20억 달러를 내게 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판사가 결정한 벌금은 SEC가 요구한 금액의 약 6%에 불과한 금액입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랩스 CEO는 판결이 나온 이후 X 계정에 법원은 SEC가 지나치다라고 판단해 그들이 요구한 금액의 약 94%를 삭감했다라면서 이는 리플과 업계 그리고 법치의 승리다라고 말했습니다. 리플 커뮤니티 전체에 대한 SEC의 역풍은 사라졌다라고 덧붙였다네요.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